네, 요즘 핫한 시장이 또 팬 플랫폼인 것 같아요. 어, 덱스터는 앞으로 유망하다, 장기적으로 투자해도 괜찮다라는 관점이었는데, 이러한 기업들에 투자를 해야 되는 것인가? 이러한 팬 플랫폼들에도 조금 장기적으로 투자해도 괜찮을까요?
당신의 계좌를 변화시켜줄 투자의 신! 안녕하십니까, 이형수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bts 같은 이런 유명한 아이돌들 기반으로 한 팬 플랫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핫한 시장이 또 팬 플랫폼인 것 같아요. 디어유부터 시작해가지고 되게 다양한 기업들이 있는데, 저희 나라는 연예인하고 문자하는 플랫폼이 옛날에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연결되는 것들이 맞나요? 우리 지금 현재의 팬 플랫폼들은?
어, 어떻게 보면 예전에 뭐 컬러링 서비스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다 어떻게 보면 팬 플랫폼이 되기 위한 하나의 어떤 과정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은 이제 스마트 시대를 넘어서 이제 메타버스 시대가 되면서 팬 플랫폼 자체가 굉장히 핫해지는 측면이 있고요. 예전에는 기획사들이 그냥 단순 기획사였잖아요. 이제는 단순 기획사가 아니라 모든 콘텐츠의 처음부터 끝까지 거의 아우르는 이런 회사들이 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글로벌 팬덤이 생기기 시작했고요. 그러면서 지금 팬 플랫폼에서 어떻게 보면 핫한 회사가 이제 하이브가 운영하고 있는 위버스가 있고요. 그리고 에스엠하고 제이와이피가 연합으로 만든 디어유, 그리고 이제 위버스 같은 경우는 와이지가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위버스 안에는 비티에스라는 슈퍼 아이피가 있고, 여자 아이돌 중에서 가장 강력한 블랙핑크가 들어와 있죠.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제 엔씨소프트가 하고 있는 어, 유니버스입니다. 유니버스는 중소 기획사들의 연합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뭐 브레이브걸스부터 시작해서 뭐 우리 웬만한 아이돌들은 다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 대 기획사를 제외한 어, 아이돌들의 연합체가 유니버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기업들에 투자를 해야 되는 것인가? 적정 주가는 몇인가? 이런 게 조금 궁금하거든요. 안 그래도 뭐 디어유는 피이알이 엄청 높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기업들에 투자를 해도 괜찮을까? 아니면 그냥 좀 더 기다려야 될까? 이게 좀 궁금합니다.
디어유 같은 경우는 적자를 내다가요, 순식간에 이익을 내기 시작했는데 그 이익 규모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굉장히 성장성을 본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게 카카오하고 네이버도 똑같았거든요. 처음에는 계속 이제 돈을 까먹는 적자 덩어리 회사였는데 이게 어느 순간 이익을 내기 시작하면 플랫폼은 비용이라는 게 없잖아요. 그죠? 비용이라는 게 굉장히 없기 때문에 우리 카카오뱅크도 보셨지만 이게 이익을 내는 순간부터 J커브로 이렇게 이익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많은 피이알을 줄 수 있는 거고요. 뭐 카카오 같은 경우도 피이알이 백 배까지 갔다가 이익을 내기 시작하니까 이게 오십 배까지 떨어지고 이런 모습들이 있는 거고요. 그래서 플랫폼 같은 경우는 피이알보다는 주가 수익 배율보다는 피에스알이라고 해서 매출 성장률 쪽에 많은 value를 산정하고 있고요.
요즘에는 뭐 피디알이라고 해서 dream ratio <laughs> 하는데 이거는 좀 사실 이거는 이제 약간 버블을 조장하는 거고, 그렇지만 이게 어쨌든 한 가지 방향이다, 방향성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결국 메타버스에서 뭐 하겠습니까? 결국 덕질, 그죠? 덕질과 교육, 그리고 이제 산업용 시뮬레이션, 그리고 성인물, 뭐 이런 것들이 결국 핫해질 수밖에 없죠. 우리가 새로운 매체가 나오면 결국 그 따라오는 콘텐츠들은 추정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지금 우리나라 팬덤 문화가 굉장히 발달돼 있고, 기존에는 카페 이런 데서 활동되던 것들이 이게 메타버스의 세계로 오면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상업화되고, 이거에 대해서 또 반감을 가지신 분들도 많아요. 많지만 어쨌든 방향이다, 방향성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뭔가 덱스터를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어, 덱스터는 앞으로 유망하다, 장기적으로 투자해도 괜찮다라는 관점이었는데 이러한 팬 플랫폼들에도 조금 장기적으로 투자해도 괜찮을까요?
지금은 사실 인프라들이 완벽하지가 않잖아요. 파이브지 통신을 쓰고 있지만 사실 지금 포지보다 속도가 안 나온다고 <laughs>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죠? 그리고 파이브지는 제가 이야기했지만 주파수 대역이 두 개입니다. 그죠? 삼 점 오 기가헤르츠 대역, 서브 식스라고 하는 요게 이제 결국 포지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빠른 통신 속도고, 결국 이게 스무 배 빠른 속도로 가려면 이십팔 기가헤르츠 밀리미터 웨이브 대역을 써야 되거든요. 근데 아직 여기까지 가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됐을 경우를 생각해 보자는 거죠. 지금보다 통신 속도가 스무 배가 빨라졌어요. 그러면 메타버스에서 발생하는 굉장히 고용량의 데이터들을 실시간으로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한때 유튜브를 다운받아서 보던 시대가 있었어요. 그리고 화질도 굉장히 낮았고요. 그때는 쓰리지 통신 때문에 그랬었거든요. 이게 포지가 되면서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에이치디, 풀 에이치디 영상을 볼 수 있게 된 거거든요. 자, 그러면 파이브지가 스무 배 빨라진 통신이 세팅이 됐다 그러면 여기에 아무리 고해상도의 어떤 데이터들이라도 처리가 할 수 있게 되면 지금보다 훨씬 높은 수준의 브이에프엑스를 기술을 적용할 수가 있게 되겠죠. 이거는 뻔히 보이는 세상이라는 거예요.
지금 대표적인 우리나라의 팬 플랫폼들 중에서 어떤 플랫폼이 제일 좋을까요? 혹은 어떤 또 차별점이 있을까요?
일단은 그 사실 지금 팬 플랫폼에서 제일 중요한 건 아이피의 가치라고 생각하는데요. 사실 그 bts는 마블이잖아요. <laughs> 그죠? 슈퍼 아이피입니다. 그리고 지금 유튜브 쪽에서 가장 많은 어떤 팔로워 수를 보유한 블랙핑크잖아요. bts와 블랙핑크를 보유한 위버스가 가장 지금은 파워풀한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최근에 위버스가 저스틴 비버하고 아리아나 그란데가 소속되어 있는 이타카 홀딩스를 인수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기업이. 자, 그러면 이 위버스에 저스틴 비버하고 아리아나 그란데 같은 외부 뮤지션들이 계속 들어올 거예요. 결국은 슈퍼 아이피가 있는 쪽으로 사람들이 몰리거든요. 그렇죠? 디즈니 플러스 왜 가입합니까? 마블이 원래는 넷플릭스에 있었는데 <laughs> 디즈니로 가버렸으니까 디즈니 마블 보려고 그쪽으로 가입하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자, 이 슈퍼 아이피의 역할이 가장 크다고 보시면 되고요. 당장 캐시 플로우, 현금 흐름을 가장 잘 만들어내는 스마트한 사업을 하는 쪽은 디어유라고 보고 있습니다. 디어유 같은 경우는 자기가 좋아하는 아티스트 한 명하고 이제 이렇게 구독을 하면 한 달에 사천오백 원 내면 되는데, 그런데 이게 사람이 덕질을 하다 보면요, 한 명에 만족하지 않고 <laughs> 두 명, 세 명씩 계속 가입하더라고요. 꾸준히 비용이 별로 들지 않는 이 비즈니스가 일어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시적인 매출, 뭐 수익성 측면에서는 디어유 버블 쪽에 뭔가, 어, 좋은 점수를 주고 싶고요. 그리고 유니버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아이피도 좀 약하고 운영하는 회사도 게임 회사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은 좀 취약한데, 그래도 이 게임이라는 특화된 영역에서 one source multi use화 할 수 있는 어떤 저력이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뭐 가시적인 게 안 보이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좀 기대감을 가져가 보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좋아요, 구독, 알림, 댓글 많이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